고전산문 3 국선생전 할게. 국선생전은 가전체 소설이야. 가전체가 뭐냐면 설화하고 소설의 중간 단계, 고려시대 때 나온 문학인데 사물을 의인화한 거야. 사물을 의인화한 거고, 의인화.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가계 소개. 국선생의 가계가, 그러니까 조상들이 소개되는 거야. 소개가 되고, 그 다음에 국선생의 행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없는데 사신의 평가가 나와. 이 사신의 평가, 사신은 이렇게 말했다. 이 사신이 누구냐면 작가야, 작가. 작가 자신이 여기에 대해서, 이 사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느냐 나오고, 여기가 주제가 드러나 있는 거야. 이 행적을 통해서는 뭐야? 사물의 속성이 나오겠지. 사물의 속성이 나오고, 국선생정은 술을 의인화한 거야. 국선생, 국성은요, 술을 의인화한 거고, 술을 의인화한 거. 자, 국순전하고 국순정도 있는데, 국순전은요, 술의 부정적인 면을 강조했다고 한다면, 국선생전은 부정적인 면도 있지만은 긍정적인 측면을 더 강조해. 자, 내용 볼게. 국성 맑은 술이야. 맑은 술. 우리 술 중에 국순당 이런 술이 있거든. 이 맑은 술 얘기하고요. 국성에 사는 중신이 주천군 사람이라. 주천 할 때 주자 술 주자지, 그지? 술이 샘솟는 곳, 술이 나는 곳 이런 뜻이고요. 주천군 사람이다. 어려서 서막에게서 사랑을 받았는데, 서막이라는 사람은 실제 인물이고요. 역사적 인물이고 엄청 술을 좋아했던 인물이야. 술을 좋아함. 바로 그이가 이름을 지어주고 이 서막이 이름을 지어줬대요. 자도 붙여준 것이다. 먼 조상은 본시 온 사람인데, 먼 조상은 여기 가게 소개되고 있지, 그지? 가게가 앞에 소개되고요. 자, 온자, 따뜻할 온자잖아, 그지? 발효하기 위해서 술은 발효가 되어야지. 발효하기 위한 온도고요.
사람이었는데 항상 애써 농사를 지으면서 스스로의 생활을 충당하여 살았다. 정나라가 주나라를 칠 때 그를 사로잡아 돌아왔던 까닭에 그 자손 가운데 정나라에 퍼져 사는 이들도 있다. 정조부에 관하여 이제 정조부가 나오는데 관하여 사간이 그 이름을 잃어버렸고 모르겠대요. 이름은. 정조부는 이름을 모르겠고요. 조부인 모는 보리지, 보리. 보리 갖고 술 만들지. 그게 뭐야? 맥주지, 그지? 모가 주천 땅으로 이제 조부인 모가 주천 땅으로 온 거야. 주천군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지? 땅으로 옮김으로써 해서 한 집안을 이루었음에 드디어 주천군 사람이 되었다. 아버지인 차, 차는 탁한 술, 탁한 술 막걸리 같은 거. 차에 와서 비로소 벼슬을 하여 평원도구, 도구는 도구 좋지 못한 술을 얘기하는 거야. 좋지 못한 질이 낮은 술. 평원도구가 되고 농사 행정을 맡은 귀족인 곡씨의 딸을 아내 삼아 귀족인 곡씨 곡물 갖고 만들잖아, 그지? 곡식을 의인화한 거고 아버지 차가요 귀족인 곡씨의 딸과 결혼한 거야. 아내를 삼아서 성을 낳았다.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는요. 지게 뭐가? 가계. 처음에 조상은 누구고 어디에 살았으며 가계가 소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행적이 나오겠지. 성은 아이 때부터 벌써 깊숙한 국량을 지니고 있었더니, 자, 깊숙한 국량, 마음씨가 넓고 깊다는 거야. 그럼 좋은 술이라는 거야. 마음씨가 넓고 깊다. 자, 북은 좋은 술이라는 거고 맑은 술이지, 그지? 한 번은 손님이 그 아비를 찾아왔다가 성을 눈여겨보고는 사랑스러워 이렇게 말하였다. 이 아이 마음 쓰는 그릇의 넘쳐남은 꼭 1만 굽이 파도와 같아서 맑길래야 더 맑아질 게 없고 뒤흔들어도 흐려짐이 없으니 그대와 얘기함이 이에 성과 즐기는 것만 같지 못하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러니까 맑아야 더 맑아질 게 없다. 충분히 맑다는 거고 이 술이 충분히 맑은 술이라는 거고 맑다는 거고 자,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뒤흔들어도 흐려짐이 없다. 변함이 없다는 거고 그리고 자, 그대와 그대는 차지, 그지? 그대가 차고요. 아버지 차고요. 얘기함이 이의 성과 즐기는 것만 같지 못하다. 이 말은 탁한 술을 안 마시고 탁한 술보다 다 맑은 술이 좋다는 거야. 맑은 술이 좋다. 얘들아, 지금 소리 들리니? 선생님 오늘 쉬는 날이라가 집에 있는데 선생님 침대에서 강아지가 자고 있는데 강아지가 코를 골고 산다. 코 고는 소리 지금 여기 들어가니? 한숨을 쉬고 코를 골고 그런다. 강아지가. 자, 장성하게 되자 중산 땅 유영과 심양 땅의 도잠과 더불어 벗하였다. 유영 도잠은 역사적 인물이고요. 엄청 이 사람들도 술을 좋아했던 인물이야. 이 사람들이 술을 즐겨 마셨다는 소리야. 어느 땐가 두 사람이 하던 말이 있었다. 하루도 이 사람을 못 보면 속되고 째째함이 슬며시 고개를 든단 말이야. 해가지고 이 사람 국성이지, 그지? 그러면 하루라도 술을 안 마시면 내 마음이 안 좋다. 이 말이지. 자, 그래서 매양 만나 세월을 보내는데 피로함을 함도 잊은 채 문득 마음이 황홀해서 돌아오곤 하였다. 술의 속성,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술의 속성 중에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기분이 좋아짐. 그러면 어떤 기능? 긍정적 기능이겠지. 술의 긍정적 기능이고요. 고을에서 조구연으로 불렸지만 구자 술찌꺼기란 뜻이거든. 술찌꺼기, 찌꺼기 언덕같이 쌓였다는 소리인데 이건 하급관리야. 하급관리를 얘기하는 거고, 불렸지만 미처 나아가기도 전에 다시 청주 종사, 이건 좋은 술이니까 조금 더 좋은 버슬이겠지, 그지? 로 호출받았고 공병들이 번갈아 청거 추천하는 거야. 국순을. 다 술이 좋다는 소리를 하는 거지. 청계의 말을 들으니 임금이 명령을 내려 공거는 거자는 술의 거자잖아. 그지? 임금 타는 마차를 주는 거야. 임금이 타는 마차. 임금이 타는 마차를 주는데, 자, 주면서 모셔오라고 그러는 거야. 이윽고 불러 보았는데 임금이 극히 눈여겨보더니 이 사람이 주천의 국생이란 말인가. 짐이 그대의 향기로운 이름을 들어온 지 오래다 하고 반긴다. 이보다 앞서, 자, 시간을 역전시켰지. 이보다 앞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주기성에 크게 빛을 발합니다. 주기성, 주기성, 주술주자지, 그지? 자, 여기는 학년, 음식을 학년, 잔치하는 거지. 음식을 맡은 별이야. 음식 맡은 별이, 음식 맡은 별이, 이런 하여튼 이런 별이 크게 빛난대요. 빛을 발합니다. 아래였는데 얼마 안 돼가지고 주기성이 별이 빛나고 난 다음에 성이 도착한 거야. 그러면 얼마 안 되어서 지금 현재 지금 이 별이 반짝반짝 주기성이라는 별이 반짝반짝 빛이 나오고 난 다음에 성이 도착한 거야. 그래서 황제 또한 이 일로 인해 더욱 기이하게 생각했다면 좀 국성이 좀 남달라 보이잖아. 주기성이 빛나고 난 다음에 국성이 딱 도착했으니까 야, 여기 이 인물 좀 큰 인물이겠다. 이런 느낌 들지, 그지? 국성의 비범성을 강조해주고 있어. 비범성 강조. 그 적시 벼슬을 내려 주객 랑중을 삼더니 이윽고 국자 제주로 돌려 예의사를 겸하게 했다. 널리 조정의 모임 잔치며 종묘 앞에 음식 진상과 작헌례 등을 도맡게 된 바. 그러니까 궁중의 모든 행사에는 술이 쓰였다는 거야. 궁중의 모든 행사에 술이 쓰임. 취지에 맞지 않음이 없었다. 임금이 그릇감이라 여기고 일약 발탁하여 후술의 직임에다 두고 높은 예의로서 대접하던 것이니 성이 입걸하여 배울 때마다 가마를 부린 채 전에 오르게 하는가 하면, 이게 뭐냐면, 자, 우리 가마를 부린 채 전에 오른다는 것은 건방지다는 이 느낌보다는 쟁반에 받쳐졌어. 쟁반에 받쳐져서 올라가는 거야. 쟁반에 받쳐 올리는 거야. 술을 쟁반에 받쳐 올리는 거야. 국선생이라 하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임금이 마음에 언짢음이 있다가도 성이 들어와서 뵙게 되면 큰 웃음꽃이 피어나니 무릇 그 총애를 입는 입음이 모두 이런 식이었다. 성품이 너그럽고 편안하여 날이 갈수록 가까워졌으되 임금과 조금도 거슬려 보는 일이 없었다. 이로써 총애는 임금의 총애가 더욱 귀중해져서 임금을 따라 잔치의 논임에 있어 아무런 제약이 없었다. 이렇게 이제 칭찬하고 나면 뒤에 뭐야? 뭔가 문제가 있겠지, 그지? 국성의 권력이요. 국성의 권력과 위세가 굉장히 권세가 매우 강해졌다는 거야. 그러면 뭔가 뒤에 문제점이 생기겠지. 아들인 곡과 포, 여기 아비가 누리는 총애를 믿고 행포가 자심하더니 이제 이게 이제 아비의 권세가 강해지니까 이런 문제점이 발생한 거야. 권력을 가진 신하의 자식이 권력을 가진 신하 가족의 행포가 심해지는 거야. 그래서 중서령에 있는 모형은 이 모자는요, 틀모자잖아. 붓을 얘기하는 거야. 누가 글을 써가지고 이제 탄핵하는 거야. 술 좀 그만 마시라고. 그지? 탄핵하는 상소를 올려 여쭈었다. 괴임을 받는 신하가, 괴다, 사랑하다. 그지? 사랑받는 신하가 이런 뜻이야. 신하가 총애를 남용하면 천하의 걱정하는 바인데 이제 국성이 얼마 아니 되는 재간을 갖고 요행을 얻어 조정의 간등에 올라 지위가 삼품에 나란히 서서 깊숙이 숨어있는, 자, 깊숙이 숨어있는 도적을 안으로 불러들이고 남의 몸과 명예를 손상시키기를 즐기옵니다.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과음으로 건강과 체면, 위신이 깎인다는 거야. 과음으로, 사람들이 과음으로 건강과 체면이 훼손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술의 어떤 기능? 부정적 기능이지. 까닭에 만인이 아우성치고 골치를 앓으며 괴로워하니 이야말로 나라를 고쳐주는 충신이 아니라 실상은 백성에게 해독을 끼치는 도적이겠나이다. 성의 세 아들이 제 아비가 받는 총애를 믿고 기댄 나머지 행포가 방자하여 사람들의 괴로움을 끼치는 바 되니. 자, 이거 이제 권력을 이용해가지고 부패를 저지르는 거지. 권력을 이용하여 부패를 저지름. 그래서 성하옵건대 폐하께옵서는 한번 한꺼번에 죽음을 내리시와 무사람 원망의 입을 막게 하소서. 이러한 글이 상주되자, 이렇게 이런 글이 올라가자 아들 곡 등이 그날로 독주를 마시고 죽었고 성은 죄를 입고 밀려나 서인이 되어버렸다. 치의자 또한, 치의자는 항아리야. 술을 담는 항아리. 또한 진작부터 성을 좋아하던 까닭에 그 역시 스스로 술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다. 이제 이렇게 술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금주령이 내려지는 거야. 금주령이 내려졌고요. 자, 처음에 치의자가 골계를 잘해 임금의 사랑을 받고 좀 재미있었나 봐. 사랑을 받고 국성과 서로 벗을 하여 임금이 출입할 때마다 임금의 속고에 의탁하곤 했다. 임금이 출입할 때마다 임금의 그 수리에 올라탔대. 이거 무슨 말이냐? 자, 맨날 임금이 술을 마셨다는 거야.
치자 일화가 나오는데 이거는 임금이 늘, 임금이 임이 아니고 임금이 늘 술을 곁에 둔 거야. 곁에 둠. 자네가 아무리 불룩하니 크다지만 속은 텅텅 비어 있으니 무슨 소용이 있으리 하였더니, 자, 이게 누가 국성이 치자 항아리를 놀리는 거야. 그 대답인즉 자네 같은 따위 수백 명쯤이야 넉넉히 담아낼 수 있지. 이거 이 말을 통해서 볼 때 치자는 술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하였는데 그스로 우스개가 장난함이 이와 같았다. 성이 벼슬을 벗고 나니 이제 금주령이 내리고 나니까 재는요 배꼽이야, 배꼽. 제골과 격골, 격은 가슴이야. 배꼽과 가슴 사이에서 도적대가 일어났대. 그러면 마음이 근심 걱정이 괴로운 거야. 근심 걱정으로 괴로운 거야. 괴로움. 임금이 토벌하려 했으나 그 일을 제대로 맡을 만한 적당한 인물이 쉽지 않았기에 다시 성을 기용하여 원수를 삼았다. 원수 대장이야. 성을 대장으로 삼아가지고 성이 군기를 엄숙하게 유지시킨 채 병졸과 함께 고락을 같이 하면서 수성의 물길을 터서 단 한 판의 싸움에 쳐 없애버리고 장락판을 세운 후 돌아오니, 자, 술이요. 자, 군기를 세웠다는 것은, 군기를 엄숙하게 유지했다는 말은 술을 적당하게 마시게 하는 거야. 술을 적당하게 마시게 함. 이렇게 하니까 수성, 근심이, 숫자가 근심 숫자야. 근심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즐거움이 온 거야. 자, 그래서 이건 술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답답해 하다가 술 마시니까 좋아한다는 소리야. 술이 백성들의 근심을 없앰. 그러면 긍정적 기능이지. 그러나 1년 만에 상소 올려 은퇴를 요청하였다. 이렇게 이제 업적을 세우고 난 다음에 1년 만에 이제 은퇴를 요청한 거야. 신은 원래 가난한 집의 자식으로 어려서 빈천하여, 어디서 가난하여 사람들에게 이리저리 팔려다니다가 우연히 성군, 지금의 임금을 만나가지고 만나 뵈었는 바 허심탄회로서 남달리 절 받아주시와 침체 가운데서 건져주셨으며 강호와 같이 용납해 주시었나이다. 제가 비록 너른 세상에 내놓은 조업이야. 너른 세상에서 내가 업적이라는 거 별거 보잘것없다. 약간 있다고 하나 나라의 체면에 윤기를 더함이 없었사오며 전에 삼가지 못한 탓에 아들들이 이제 행패를 부렸지. 향리에 물러나 편히 있을 적에도 비록 얇은 이슬이 다하고자 떨구려고 드리운 중에 요행이 남은 방울이 있어 감히 해와 달이 광명을 기뻐하고 다시금 초파리 낀 묵은 뚜껑을 열어 젖혔던 것입니다. 내가 그래서 잘못을 저질러 가지고 물러나 있는데 임금님이 다시 기용해 주셔가지고 내가 이제 제 마을과 경마을의 그 도적대를 없앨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초파리가 낀 뚜껑을 열어 젖히었던 것입니다. 이건 자, 도둑들, 아까 제 마을과 경마을 도둑들, 다시 말하면 근심 걱정이지. 근심을 들을 없앤 물리친 일을 얘기하는 거고, 또한 그릇이 차게 되면 엎질러짐은 사물의 따뜻한 이치입니다. 이제 신이 목이 타고 소피가 잦은 병에 걸려 목숨이 뜬 거품 마냥 다해가니 바라옵건대 뭐하기를 물러나게 해주십시오. 물러나 여생을 보존케 해주옵소서. 이렇게 하면서 자, 벼슬에서 물러나기를 간청한다. 그지? 벼슬에서 물러나길 간청해. 이래야지 뭐가 없니? 권력 남용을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나 황제는 남달리 배려하심에 이를 유놓지 않고요. 궁중의 사신을 파견해서 송계, 창포 등의 약재를 가지고 그 집에 가서 문병토록 하였다. 그러면 이 황제는요, 이 왕은요, 국성을 남달리 생각했다는 걸, 국성을 두텁게 신임하였음을 알 수 있지. 신임하였음을 알 수 있고, 하지만 성이 그덥 굳이 사직할 뜻을 나타내는 데에는 임금도 더는 더 하는 수 없이 허락하게 되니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가 노후를 보내며 천수를 마치었다. 그래서 결국은 물러났지, 그지? 여기는 보면 표면적 주제는요, 뭘 얘기하니? 술에 대해 얘기하지, 그지? 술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술의 기능에 대해서 좋은 점도 있고 부정적인 것도 있다. 긍정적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근심 걱정을 없애준다. 그리고 부정적 기능, 너무 과도하면 몸을 해친다. 이런 것도 있지만 이면적 주제는 자, 신하로서의 올바른 도리와 책임이지. 올바른 도리와 책임을 또한 한편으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어떻게 이 자체가 사물을 갖고 얘기를 하니까 우회적인 거지, 그지? 그리고 가전체, 사물을 의인화해서 인물의 일대기적 구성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교훈성이 짙은 거야. 짙은 문학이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